무속인이 전하는 사월 십이일 돼지띠 운세. 오늘은 뜻밖의 기회가 열리는 날. 사월 십이일 돼지띠 운세 대공개. 오늘은 신해일. 물의 기운이 강한 날이에요. 직장은 오래 기다린 기회가 드디어 찾아올 수 있어요. 오늘은 제안이나 연락을 유심히 확인하세요. 금전운 투자나 소비는 신중하게. 하지만 뜻밖의 수익 가능성도 보여요. 연애운 감정 표현에 솔직해지면 관계가 한층 깊어질 수 있어요. 주의사항, 물과 관련된 사고 주의. 오늘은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행동하세요. 오늘의 행운 색상과 아이템. 파란색 액세서리, 물병. 오늘의 한마디. 흐름을 믿고 기다리면 복이 흐른다. 돼지띠 여러분, 오늘도 평안하고 현명한 하루 되세요. 이 운세가 맞길 원한다면 구독, 좋아요, 복주머니 두 번 눌러 더 강한 기운을 끌어당기세요. 여러분의 하루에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 오늘 운세가 맞을 것 같은가요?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